여러분 안녕하세요. 바통령 김영삼 구단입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오청원배 세계 여자바둑 선수권대회 대진표가 나왔는데 오늘부터 이제 대국이 시작하고요. 이 기사는 이제 한게임 바둑의 한창규 기자가 작성한 기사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어제 오후에 토요일 오후에 대진표가 발표가 됐는데 중국 푸저우에서 추첨식을 가졌습니다. 푸저우는 이제 우리 예전에 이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이제 살아있는 기성 오청원 선생이라고 이제 바둑계에서 최고로 추앙받던 인물이 있었는데 오청원 선생님의 고향이 바로 이 푸저우입니다. 이 푸저우에서 추첨식을 갖고 이제 27일 오늘 28일 29일까지 24강, 16강, 8강전이 열리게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4강전은 준결승전은 11월 30일, 그리고 결승전은 12월 2일부터 3번기로 진행이 됩니다. 자, 제한 시간은 이제 각자 2시간이고 초읽기가 1분 5번이기 때문에 아마도 1시 정도에 대국이 시작하면 한 5시, 6시 정도는 돼야 승부의 윤곽이 드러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 모습은 이 장면은 기자회견 장면인데요. 이제 루이나이웨이 구단과 우이주잉 6단 등이 참가를 했습니다. 자, 추첨은 이제 간략하게 진행됐다고 나오는데 좀 성대하게 진행됐죠. 자, 세계대회 처음으로 출전하는 김은지 초단은 띠동갑이에요. 83년생 일본의 스즈키 아유미, 지금 현재 일본 여자 기성이고요. 남편도 이제 린한치라고 아주 유명한 대만 출신 기사입니다. 부부 기사인데요. 최근에 좀 주춤하다가 한 2, 3년 전부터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는 이제 일본 여자 기성도 획득을 했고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일본 여자 기사들을 좀 약체라고 평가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김은지 초단 입장에서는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되고요. 제 느낌에는 한 5대5 정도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국 기사로는 최정 오유진, 그리고 중국에서는 우이즈잉, 왕천싱, 저우홍이, 루민치안, 루이나이웨이, 그리고 일본의 후지사와 리나는 16강 직행 티켓을 차지했고요. 오늘 이제 16명의 기사 중에 8명이 올라가면 이 8명의 기사와 다시 한번 추첨을 해서 16강전에서 만나게 되겠습니다. 자, 24강전 첫 번째 대국 우리나라 이제 김은지 초단이 일본의 스즈키 아유미 7단입니다. 여자 기성이고요. 지금 딱 24살 차이가 납니다. 엄청난 노장이고요. 지금 루이나이웨이 구단이나 또는 이제 펑잉 구단 이런 기사들은 이제 여자 기사 1세대들이죠. 이 1세대들을 제외하고는 스즈키 아유미 7단이 나이가 거의 가장 많은 축에 속합니다. 자, 그리고 오정아는 프랑스의 아리안, 이건 아마도 기량 차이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이변이 없는 한은 오정아 사단이 이길 것 같고요. 김채영 대 판양, 판양도 녹록치는 않은데 김채영한테 상대 전적에서 많이 밀리거든요. 김채영 6단이 상대 전적에서 5승 1패로 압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만한 상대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이밍하고 시에민이 붙는데 우이밍이 이제 중국의 천재 기사예요. 김은지 초단보다 한 살 많은데 아주 대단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시에이민 6단도 일본에서는 거의 10년, 15년 이상을 1인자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기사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5대5가 될 것 같아요. 김은지도 5대5, 저는 우이밍도 5대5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헤이자자는, 미녀기사 헤이자자는 러시아의 디나 5단을 만나는데 이것도 역시 헤이자자가 좀 무난히 이길 것 같고요. 중국의 왕쌍과 일본의 이제 우에미 아사노 아주 촉망받는 신예 기사인데 이 대국은 제가 볼 때는 우에노 아사미가 그래도 약간이라도 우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대만의 양주쉔 사단은 이제 신예 미녀기사인데 이제 펑인 구단이 원래 여자 바둑 기사 중에 1세대예요. 루이나이웨이 구단과 거의 라이벌 느낌이었는데 언젠가 이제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미국인가 캐나다로 이민을 갔는데 가끔 세계대회를 나오긴 하거든요. 이 대국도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 예전 기량이라면 펑인 구단이 쉽게 이길 것 같긴 하지만 바둑 둔 지 좀 오래, 바둑돌을 손에서 놓은 지 좀 오래 됐을 거고, 양주센 같은 경우는 대만에서 지금 아주 많은 스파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바둑도 만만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김채영 6단은 그래도 판양보다는 뭔가 한 수 위일 것 같고요. 리허 5단도 미국의 임밍밍보다는 한 수 위가 아니고 두세 수 위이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쉽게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 오정아 4단도 마찬가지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유럽이나 또는 이제 미국 북미 국가 선수들은 상대적으로 아시아권보다 많이 약하기 때문에 쉽게 승리를 거둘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1라운드는 이렇게 추첨이 됐고요. 여기서 이제 8명이 이기면 2라운드는 또 다시 한번 재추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3라운드 가면 또 추첨을 하게 되겠고요. 자, 이제 어제 그 현장 모습인데요. 루이나이웨이 구단과 우징 6단이 추첨 상황을 지켜보고 있고요. 여기 주변에는 이제 많은 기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오청원배 세계바둑대회도 열리지만 동시에 인공지능 세계바둑도 같이 열립니다. 인공지능 세계바둑대회도 같이 열리기 때문에 대국장 모습이 굉장히 커 보이고요. 자, 이것은 이제 대리 추첨하는 모습이고요. 이게 이제 그 유명한 일본, 중국의 우이밍 2단입니다. 우리 나이로 이제 15살, 김은지 초단보다 1살 많은데 지금 중국의 최고 천재 기사라고 하고 있고요. 이제 와일드카드를 받아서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중국에서는 이제 기사를 이제 기수라고 치쇼라고 하는데 치쇼 이제 회견장이라고 써져 있는 거죠. 판양 3단의 추첨 모습. 이건 이제 위징 6단의 모습인데 오청원배 홍보대사이기도 하고요. 현재 중국 여자 랭킹 1위입니다. 지금 위징 그리고 왕천싱 그리고 이제 저우홍이까지 3명의 기사가 랭킹 점수가 아직 아주 비슷하고 순위도 비슷합니다. 이제 우이밍이 요즘에 인기가 많은데 최연소 프로 기사이기도 하고 기량도 워낙 세서 이제 기자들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요.
자, 요 모습이 참 재밌는데 루이나이웨이 구단이 자녀가 없어요. 자녀가 없는데 이 우이밍 2단의 머리를 쓰다듬고 있는데 딸보다 더 차이가 나요. 43살 차이가 나죠. 지금 우이밍은 이제 15살이고 루이나이웨이 구단은 내일 모레 이제 환갑되거든요. 예. 완전 노장기사이죠. 예. <laughs> 딸보다 더 차이가 나는 우리 우이밍 귀여운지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있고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부터 잠시 후면 이제 1시간 정도 후면은 이제 1라운드가 시작되는데 한국 선수들 선전을 기대하겠고요. 좋은 내용의 바둑으로 우리 바둑 팬들에게 좋은 내용의 바둑을 보여줬으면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